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100단 이상의 6세대 V낸드 SSD 양산에 성공하면서 역대 최고의 제품 경쟁력을 확보했다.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제재 등 대내외 악재에도 불구 반도체 초격차를 이어가면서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위상을 공고히 다지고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삼성전자는 반도체의 공정 미세화 한계를 극복한 6세대 1XX단 256GB 기가비트 3비트 V낸드 사진을 기반으로 한 기업용 PC SSD를 양산해 글로벌 PC 업체에 공급했다고 6일 밝혔다. 지난해 5월 9X단의 5세대 낸드 양산에 성공한 지 약 13개월 만이다. 업계에선 이번 6세대도 업계 최고 수준인 128단에 이르는 것으로 보고 있다. 이번 제품은 역대 최고 데이터 전송 속도와 양산성을 갖춰 초고적층 3차원 낸드 플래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100단 이상의 셀을 한 번에 뚫는 단일 공정 1 etching step이면서도 속도와 생산성, 절전 기능 모두를 일제히 끌어올려 역대 최고 사양을 구현했다. 6세대 V낸드는 피라미드 모양으로 쌓은 3차원 CTF 셀을 최상단에서 최하단까지 수직으로 한 번에 균일하게 뚫는 공정 기술을 적용했다. 이를 이용해 90단 이상 V낸드를 생산하는 곳은 업계에서 삼성전자가 유일하다. 특히 초고난도의 channel hole etching 기술로 5세대 V낸드보다 단수를 약 1.4배나 높였다. 이로써 3비트 V낸드 역대 최고 속도 데이터 쓰기 시간 450 microsecond 이하, 읽기응답 대기시간 45 microsecond 이하를 달성했으며 이전 세대보다 10% 이상 성능을 높이면서도 동작 전압을 15% 이상 줄였다. 6억 7천만 개 미만의 채널 홀로 256기가비트 GB 용량을 구현해 5세대 V낸드 9X단 약 9억 3천만 개 채널 홀 대비 공정수와 칩 크기를 줄여 생산성도 20% 이상 향상시켰다. 삼성전자는 2020년부터 평택 V낸드 전용 라인에서 성능을 더욱 높인 6세대 V낸드 기반 SSD 라인업을 본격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다.
뿐만 아니라 올해 하반기 512GB 3비트 V낸드 기반 SSD와 EFUS 등 다양한 용량과 규격의 제품을 계속 출시하고 자동차 시장까지 3차원 V낸드의 사업 영역을 넓힐 방침이다. 경계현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솔루션 개발실장 부사장은 2세대 앞선 초고난도 3차원 메모리 양산 기술 확보로 속도와 전력 효율을 더욱 높인 메모리 라인업을 적기에 출시하게 됐다며 차세대 라인업의 개발 일정을 더 앞당겨 초고속 초고용량 SSD 시장을 빠른 속도로 확대하겠다고 밝혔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생산 공정에 들어가는 일본산 소재를 국내산이나 유럽, 미국 등 제3국이 생산한 소재로 모두 교체하기로 결정했다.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로 반도체 생산에 차질이 생길 가능성이 커지자 생산 공정에서 일본산 소재를 원칙적으로 배제하는 탈일본 생산 원칙을 확립한 것이다. 삼성전자가 6세대 V낸드를 양산해 기업용 PC SSD solid state drive를 공급한다고 6일 밝혔다. 지난달 31일 열린 2분기 4에서 6월 컨퍼런스 콜에서 하반기 6세대 V낸드를 양산하겠다고 밝힌 지 일주일 만에 전해진 소식이다. 삼성전자 005930은 이미 지난 6월 6세대 낸드 양산에 성공했지만 이 사실을 밝히지 않아왔다. 이 때문에 반도체 업계에선 삼성전자가 4분기에야 실제 납품에 이를 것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이었다. 양산을 뛰어넘어 납품 소식이 당초 예상보다도 빨리 전해진 것이다. 일각에선 삼성전자가 최근 반등하고 있는 낸드 플래시 시장에 승부수를 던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양산 알리기도 전에 납품 삼성전자 낸드도 초격차. 이날 삼성전자는 6세대 1XX단 256GB 기가비트 3비트 TLC triple level cell V낸드 기반 기업용 PC SSD를 양산해 글로벌 PC 업체에 공급했다고 밝혔다. 지난해 6월 5세대 96단 V낸드 기반 SSD를 양산한 지 14개월 만이다. V낸드의 V는 수직 vertical을 의미한다. 평면이 아닌 3차원으로 반도체를 쌓아 올린 구조다. V낸드는 적층 단계에 따라 세대를 구분한다. 4세대는 64에서 72단, 5세대는 96단이다. 삼성전자는 이번 6세대 V낸드의 구체적인 단수를 밝히진 않았지만 업계는 이 제품을 128단으로 보고 있다.
V낸드는 단수가 높을수록 생산성이 좋아지고 용량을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다. 일례로 삼성전자가 공개한 6세대 V낸드는 기존 5세대보다 속도는 10%가량 빠르고 동작 전압은 15% 이상 줄어드는 동시에 생산성은 20% 늘었다고 한다. 앞서 지난 6월 SK하이닉스는 6세대 128단 V낸드 양산 소식을 전했다. 삼성전자에 앞서 6세대 진입을 알린 것이다. 그러나 SK하이닉스는 양산에 돌입했을 뿐 6세대 낸드의 실질적 납품에는 이르지 못한 상태다. 양산한 낸드로 완성품 SSD를 공급하는 기업은 삼성전자가 최초인 셈이다. 삼성전자의 이번 6세대 진입은 기술면에서도 향후 가치가 높다는 평가다. 삼성전자는 전기가 통하는 몰드층을 136단 쌓은 후 이를 한 번에 수직으로 뚫는 단일 공정 1 etching step으로 양산에 성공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이를 3번만 쌓아도 300단 이상 초고적층 낸드 플래시를 만들 수 있다며 앞으로 제품 개발 주기를 더욱 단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다. 타 업체 낸드 감산 와중 신공정 돌입 시장 지배력 확대에 나서 삼성전자의 이번 양산 소식은 낸드 가격 반등과 함께 전해졌다. 시장조사 기관 디램익스체인지에 따르면 낸드 범용 제품인 128GB 기가비트 16GX8 MLC multi-level cell은 7월 말 기준 개당 평균 4.01달러에 거래되며 한 달 전보다 가격이 2.04% 올랐다. 2017년 8월 말 5.78달러를 기록한 후 횡보, 하락을 거듭하며 32% 떨어졌던 낸드 가격이 23개월 만에 반등한 것이다. 낸드 가격 상승 배경엔 1위 삼성전자를 제외한 주요 업체들의 감산, 사고 소식이 있다. 낸드 시장에선 삼성전자를 비롯해 총 6개 업체가 경쟁을 펼치고 있다. 지난 1분기 기준 점유율 4위, 5위인 미국 마이크론 12.9%와 SK하이닉스 9.6%는 각각 10%가량의 낸드 감산에 나선 상태다.
2위, 3위인 도시바 18.1%와 웨스턴 디지털 15.4%는 함께 운영하는 일본 요카이치 공장에서 정전이 일어나 올해 3분기 세계 낸드 공급량 예상치의 14.6%에 달하는 웨이퍼를 잃었다. 반면 삼성전자는 상반기 업황 악화에도 인위적인 감산은 없다는 입장을 유지해왔다. 결국 삼성전자만이 생산해 타격 없이 가격 반등에 올라탄 셈이다. 더군다나 신공정인 6세대 진입과 납품을 알리며 타사와의 격차를 더욱 벌릴 수 있다는 분석이 따른다. 노근창 현대차증권 애널리스트는 삼성전자가 경쟁사와는 달리 웨이퍼 투입을 줄이지 않았다는 점은 고객사 주문이 양호하다는 점을 반영한다고 봤다. 삼성전자는 신공정 도입에 속도를 내고 낸드 시장 지배력을 키워간다는 목표다. 2020년에는 경기도 평택 낸드 전용 공장에 6세대 V낸드 기반 SSD 라인업을 본격 확대할 예정이다. 올 하반기에는 512GB 3비트 V낸드 기반 SSD와 EUFS 등 다양한 용량과 규격을 선보일 계획이다. 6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반도체 생산 공정에 투입되는 약 220여 가지 일본산 소재와 화학약품을 다른 나라 제품으로 대체하기로 하고 이 작업을 추진하기 위한 별도 태스크포스 TF를 구성했다. TF는 반도체 소재를 생산하는 국내 및 해외 기업과 접촉해 실제 공정에 투입이 가능한 품질인지, 공정에 투입한다면 생산량을 얼마나 늘릴 수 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있다. 반도체 협력사 관계자는 삼성전자가 반도체 소재 생산 기업 여러 곳에 연락을 취해 일본 제품 대체제 확보를 위한 다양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일부 업체는 협의가 상당히 진행돼 실제 생산 라인 적용을 위한 테스트 단계에 돌입하기도 했다고 말했다. 일본산 소재를 교체하겠다는 삼성의 원칙은 상당히 엄격한 것으로 알려졌다. 유럽과 미국 지역 소재의 업체가 생산 효율을 높이기 위해 일본에서 원료를 수입한 뒤 한국에서 가공해 삼성에 납품하겠다는 계획을 밝히자 삼성은 재팬 프리 일본산 배제 원칙을 제시하며 이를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다. 유럽 지역의 소재의 업체 관계자는 유럽에도 원료가 있지만 지리적으로 가까운 일본에서 원료를 들여와 이를 가공해 납품하는 게 경제적으로 더 이득인데도 삼성 측은 원료라도 일본산 소재가 섞이면 곤란하다는 입장이라 본사에서 원료를 들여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다. 삼성의 이번 조치를 두고 업계에서는 정치적인 문제를 이유로 국제분업 체계를 흔들고 있는 일본에 계속 의지해 생산 라인을 가동하기 어렵다는 삼성의 현실적 고민이 반영됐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일본 수출 규제 조치 후 바로 일본으로 건너가 소재 확보를 위해 노력했지만 제3국을 경유한 수출까지 막는 일본 내 강경한 분위기를 보고 소재 탈일본 결심을 최종적으로 내린 것으로 알려졌다. 대체 소재를 찾는 동안 생산량 감소 등 단기적 손실을 볼 수도 있겠지만 소재의 탈일본화 완성이 생산 라인 안정화 등 장기적 관점에서 더 이득이라는 판단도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글로벌 반도체 업계는 삼성 등 국내 반도체 제조사들의 소재 교체 작업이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이상 걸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새 소재를 찾더라도 생산 라인 안정화 작업 등을 거쳐야 해 국내 업체들은 그 기간 동안 생산량 감소 등의 손실도 감내해야 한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후 소재 수입선 다변화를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으나 그 범위와 단계 등은 구체적으로 언급하기 어렵다면서 소재 교체 작업이 최종적으로 언제 마무리될지도 현재로선 예상하기 힘들다고 말했다. 군대에서 배운 기술로 근 20년간 4,600여 명을 상대로 이발 봉사를 한 삼성 직원이 화제가 되고 있다. 주인공은 삼성전자 경기도 기흥사업장에서 근무하는 디바이스 솔루션 DS 부문 파운드리 사업부의 김진묵 41 시니어 프로페셔널 C. 가위손 엔지니어라는 별명을 가진 김 씨의 이발 경력은 1996년 군복무 시절에 시작됐다. 삼성전자 입사 후 통신병으로 입대한 그는 동기들의 머리를 깎는 임무를 부여받았고 방강제로 갈고 닦은 기술을 자발적으로 발휘하기 위해 전역 직후인 1999년 사내 봉사단체인 사랑손 동호회를 만들었다. 김 씨를 비롯한 동호회원들은 매주 둘째, 셋째 주에는 경기도 용인 아리실복지원을, 넷째 주에는 세광정신요양원을 각각 찾는다. 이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 대접 등 다른 봉사활동도 한다. 직장 생활로 늘 피곤해 절어 있으면서도 묵묵히 봉사활동을 하는 남편을 부인도 함께 따라 나섰다.
여름이면 삼계탕을 끓이고 겨울이면 송편을 빚어 어르신들에게 대접한다. 아들은 걸음마도 하기 전에 엄마의 등에 업혀 봉사활동 현장을 지켜봤다고 한다. 특히 김 씨는 사내 우수 봉사활동자를 대상으로 한 삼성전자 해외 봉사활동에도 참여해 방글라데시와 필리핀에서 이발 솜씨를 뽐냈다. 지난 20년간 4,600여 명의 이발을 도왔다는 이발 달인 김 씨는 자신의 머리도 집에서 직접 깎는다고 한다. 최근에는 젊은 층에서 유행하는 고난도의 투블록 컷을 시도했다고 소개했다. 그는 최근 삼성전자 자체 뉴스룸의 사연이 소개되면서 동료 직원들 사이에서 스타가 됐다. 회사 관계자는 7일 사랑손 동호회는 매주 화요일마다 미용원 원장을 초청해 봉사자에게 기술을 전수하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다면서 더 많은 임직원이 김 씨의 뒤를 이어 사랑손이 되고 있다고 전했다. 최태원 SK그룹 회장도 하루 전인 5일 오후 서울 SKT타워에서 16개 계열사 최고 경영자 CEO들이 참석한 가운데 그룹 최고 의사결정 기구인 수펙스 추구협의회 비상회의를 주재했다. 이날 회의에서 최 회장은 경영진에게 위기도 있지만 위기 속에 기회도 있다. 흔들림 없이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위기에 슬기롭게 대처하자고 당부했다. 또 위기 때마다 하나가 돼 기회로 바꿔온 DNA가 있으므로 이번에도 극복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이날 회의에서 CEO들은 반도체 등 주요 관계사 사업에서 당장 예상되는 피해와 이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 등을 논의했다. 또 일본의 수출 규제가 계속 이어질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문제를 점검했다. SK그룹 관계자는 최 회장은 앞으로 경영 현장의 일선을 직접 방문해 점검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SK그룹에서는 그룹의 주력 계열사인 반도체를 생산하는 SK하이닉스와 배터리를 생산하는 SK이노베이션이 일본 수출 규제의 영향권 안에 있다. 최 회장도 이에 대한 우려 때문에 전면에 직접 나선 것으로 풀이된다.